Since the turn of twentieth century, 이십 세기에 들어온 이래, 이후로 we believed in genetic causes of diagnosis. 우리는 믿고 있다. 뭘 믿어? 유전적인 요인. 어떤 진찰에 있어서 유전적인 요인을 믿게 되었다. A theory called genetic determinism. 이것이 바로 뭐냐면 유전 결정학이라고 불리우는 이론이다. Under this model, 이 모델 하에서는 our genes are determined and at birth. 우리의 유전자는 결정되어진다. 출생, 출생하자마자. 출생 때 우리의 유전자는 이미 결정되어 되어진다. 이런 말이죠. We are destined to inherit certain disease. 그래서 우리는 be destined to 하면 뭐뭐 할 운명이다 이런 말, 이런 말이거든. 어떤 질병을 inherit 하면은 뭐야, 계승하다 뭐 이런 말이잖아. 물려받다. 응. 우리는 어떤 특이한 질병을 물려받을 운명에 처해 있다. Based on the misfortune of our D N A. 우리 디엔에이의 어, 뭐 불행, 운이 안 좋음의 을 기반으로 해서. Genetic determinism doesn't consider the role of family backgrounds, traumas, habits, or anything else. Genetic determinism은 고려하지 않는다. 뭐를? Family background 아니면 트라우마 아니면 habit 아니면 그 어느 것도 within the environment. 환경 안에 환경 안에 있는 family background, 트라우마, 뭐 habit 그 어떤 것의 역할도 고려하지 않는다. 이거는 그냥 얘는 어, 뭐 이런 유전자를 부모로부터 물려받았기 때문에 얘는 재수 없어서 그냥 이렇게 태어나는 거다. 이렇게 환경에 있는 그 어떠한 것도 그 어떠한 것도 어, 여기에 영향을 주지 못한다라고 어, 생각하는 개념이야. 음, 그게 바로 genetic determinism이야. 어, 그런데 이런 in this dynamic, 이러한 체제 안에서 we are not active participants. 이러한 체제 안에서는 우리는 적극적인 participants, 가담자가 참여자가 될 수가 없다. In our own health and wellness. 우리 자신의 건강과 뭐 뭐야 안녕 안에 안녕에 있어서 우리는 적극적인 참여자가 될 수가 없다. 이건 그냥 운명이야. 그냥 좋은 어, 디엔에이 좋은 부모 만나면 그냥 잘 살게 되는 거고 디엔에이 나 별로 안 좋은 그래서 막 질병 있고 이런 부모 만나면 또 그걸 그대로 물려받아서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야. 이건 운명이야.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다고 생각을 한다고. 그래서 우리의 건강과 안녕, 예. 어, 우리 자신의 건강과 안녕인데도 거기에 대해서 적극적인 참여자가 될 수가 없다는 거야. Why would we be? 왜 우리가 그렇게 돼야 하나? If something is predetermined, 만약에 뭐 어떤 것이 미리 이미 결정되어진다면 it's not necessary to look at anything. 필요가 없다. 그 어떤 것을 보는 것도 beyond our 디엔에이. 우리의 디엔에이 이외에 그 어떤 것을 보는 게 필요가 없어진다. 어, 맞는 말이지. But the more, the more 주어 동사, the more 주어 동사. 뭐뭐 하면 할수록 점점 더 뭐뭐해지다. 이런 말이지. The more science has learned about the body and its interaction with the environment around it. 무슨 말이야? 어, 과학이 더 많이 배울수록 뭐에 대해서 배워? 몸과 그것의 its는 몸의지. 몸의 상호작용. 뭐와 뭐와 몸이 뭐와 하는 사, 사 어떤 것과 하는 상호작용? 어, 그 몸을 둘러싼 환경과 어, 환경과 함께하는 상호작용에 대해서 더 많이 배우면 배울수록 the more simplistic the story becomes. 어떻게 되는 거야? 그 스토리는 더 심플해진다가 아니겠지. 어? 맨 처음엔 디엔에이만 놓고 사람들이 말했는데 했는데 그게 아니라 뭐야? 우리 몸과 몸이 우리 그 몸을 둘러싼 환경과 같이 하는 상호작용에 대해서 과학이 더 많이 알면 알수록 어떻게 되겠어? 더 복잡해지겠지. 더 복잡, 그 스토리는 더 복잡해진다가 맞지. 음. D번이 잘못됐어. We are not merely expressions of coding. 우리는 단지 코딩의 그 표현이 아니다. Not A but B. Not merely A but B. A가 아니라 B다 이런 말이죠. 우리는 단지 코딩의 expression이 아니라 product of a remarkable variety of expression, interactions.
뭐야? Product, 제품들이다. 어떤 제품들? 괄목할 만한 다양한 상호작용. 그런데 그걸 또 꾸며줘. That are both within and outside of our control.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것 안에 있는 그리고 밖에 있는 것, 어, 둘 다의 아주 괄목할 만한 다양한 상호작용의 상호작용들이 낳은 결과물이다. 뭐 이런 말이죠. Once we see beyond the narrative, 일단 우리가 그 이야기 너머를 볼 수 있다면, 본다면, 어떤 이야기 너머? That our genetics are destiny. 유전학은 운명적인 것이다, 운명이다. 이러한 이야기 저 너머를 본다면, 그, 그 너머를 볼 수 있다면, we can take ownership of our health. 우리는 우리 건강의 주인의식을 가질 수가 있다. This allows us to see how choiceless. 이것이 허락한다. 우리가 뭐 하는 것을 allow 목적어 to지. 이것이 허락한다. 우리가 보는 것을 뭘 봐? How choiceless we once were. 이거 과거 시제로 썼잖아. 우리가 한때 옛날에는 얼마나 속수무책인 어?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과거에 이게 were니까 과거야. 과거에 한때는 우리가 우리에 대해서 얼마나 속수무책인 상태였는지를 보게 해준다. 그리고 empowers us, 그리고 우리에게 empower, 힘을 준다. Within the ability to re uh, ability to create real and lasting change. 뭐래? 이것이 우리에게 어, 능력을 주는데 어떤 어떤 능력을 가지고 어, 실제적인 그리고 지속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부과한다. 뭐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야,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것은 과거에는 디엔에이로 다 결정됐고 우리는 진짜 속수무책인 뭐 이런 상태, 뭐 그런 상태였고 모든 것이 다 운명적이다 뭐 이런 거로 생각을 했지만 지금은 어떻다? 그것을 둘러싼 어, 환경과 어떻게 interaction 하느냐에 따라서 건강이 어, 영향을 받는다. 이제 그걸 알게 되었다 이거죠. 그러니까 디엔에이 디엔에이만 우리의 뭐 건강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 환경적인 것이 더 중요하다. 뭐 이런 말이 되겠죠.